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오늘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일, 네, 바로 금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한 아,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아, 정말 차곡차곡 우리는 아, 꾸준히 주식 수량을 모아 나감에 따라 아, 바로 스노우볼 효과라고 불리죠. 이 스노우볼 효과에 따르는 바로 복리 혜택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에 따라 아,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을 살펴보며 제가 정말 매일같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대략적으로 영상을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시황을 어, 왜 어렵게 흘러가는지, 아, 또는 미래 전망치에 따라 갑작스럽게 외인들이죠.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장세는 상승과 하락장이 공존하고 있기에 아, 갑자기 외인들의 수급이 왜 들어오고 있는지 어, 그러한 형태의 바로 경제시장을 알게 된다면 아, 미래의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세를 바라보는 눈이 크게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아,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세에 따라는 어, 이제 시각을 넓혀 바라보는 것과 아, 그것을 읽지 못하는 것은 아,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앞으로 우리가 아, 투자군 삼성전자가 어, 지금 당장 이제 빠르게 상승을 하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바로 십만 전자, 이 십만 전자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 힘의 원동력은 제가 방송을 토대로 정말 수도 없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목 놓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지금 당장 주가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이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주식시장은 다시금 어깨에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아, 그러한 주식시장의 흐름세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쏙쏙 드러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올해 상반기죠. 바로 삼성전자에 차갑게 아, 등을 돌렸던 바로 외인들이 아, 다시금 삼성전자를 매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동안 장세가 어려웠던 이유는 이 외인들의 수급이 아, 정말 너무할 정도로 어, 정말 많은 어, 주식수를 팔았기 때문에 어, 우리 홀로 개미 투자자죠. 개미 투자자라고 하면 저와 마찬가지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바로 개미 투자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런 이제 개미 투자자만 홀로 주구장창 매수를 하다 보니 아무래도 심적인 부담감과 특히나, 어, 삼성전자는 육백만 주주라고 불린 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국민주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약간은 과거형으로 말씀드렸던 이유는 아무래도 증시가 좀 상승장에 대한 그러한 기대치가 높았지만 예상과는 달리 좀 답답하게 흘러가다 보니 그러한 심적인 부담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지금 장세의 형태가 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절대 이상한 게 아니며 원래 어, 답답한 종목이지만 한번 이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 정말 무섭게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최근 들어 정말 무섭게 아, 외국인 투자자가 무려 이조 원, 네, 뭐 상당하죠. 아, 최근 들어 이조 원 넘게 삼성전자 주식을 쓸어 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아, 지난 이제 사 일부터 삼십 일까지 대략적으로 외국인 투자는 유가 증권시장에서 무려 칠조 삼천구백삼십구억 원어치를 추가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중에 이제 대장주라고 불리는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가 대략적으로 발끈, 방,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조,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천사백오십일억 원어치의 현재 금액이 추산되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올해 상반기 외국인의 셀 반도체는 상당히 거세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그만큼 이 외국인 투자자는 올해 구월까지 월별 기준으로 봤을 때 일월달, 칠월달, 팔월달을 제외하고는 삼성전자를 정말 무섭게 팔아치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쨌거나, 어, 삼성전자를 외인들의 수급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올까? 아, 라는 생각이 예상 밖의 어느, 어, 투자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그 이유는 삼성전자의 미래에 대한 실적에 대한 우월한 전망치가 상당히 지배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아, 그만큼 미래 전망치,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한두 달 앞서서 이제 살펴봤을 때는 어, 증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아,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아, 바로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것이 우리 장기 투자를 하는 어, 투자자에게는 상당히 호재의 소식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장기 투자자에게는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아, 장세가 등하락의 편차를 나타나고 있으며, 어, 그러나 이제 효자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 이유는 주가가 하락을 하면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며, 이에 따라 장세가 상승을 하면 그 수량에 맞춰서 어, 정말 복리 효과를 만들어갈 수 있는 수익성이 어, 상당히 달라지는 그러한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시장과 업황에 따라, 아, 외국인, 어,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어, 열심히 줍줍, 어, 죽고 또 죽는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주가가 낮다라는 인식이, 아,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현재 경기 상황을 앞서 반영을 하고 있고, 아, 특히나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반도체죠. 어, 이 반도체 어, 시장에 따라서, 어, 실제로 특성상 내년 하반기부터, 어, 이제 디램이죠. 요 디램에 따르는, 어, 정말 가격이 반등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어, 외국인 투자자가 삼성전자를 열심히, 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디램은 어, 디램에 대한 업황은 올해와 내년의 공급 제한 효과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죠. 이 기점으로 봤을 때, 아, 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며, 아, 그렇게 되면 내년 하반기에 반등을 했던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는 호황을 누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펀더멘탈이죠. 바로 기초적인 이제, 어, 이제 체력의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아, 상당히 많은 부분이 담, 어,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러한 부분이 바로, 어, 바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바로 마이크론, 이런 이제 경쟁사와 달리 삼성전자만 감산하지 않겠다라고, 어, 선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대략적으로 이에서 삼 년 정도죠. 이 이후에는 바로 삼성전자의 메모리, 어, 점유율 확대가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상당히 밝게 나타나고 있고, 딱 삼, 삼전패가 여러분들 삼 년만 주식 투자를 해도, 어, 이러한 시황에 따라 와, 정말 뭐 미래에 대한 주가는, 어, 단정지어서 맞출 수는 없습니다. 어, 하지만, 어, 이러한 이제 미래 전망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타남에 따라 우리는, 어, 은행에다가 적금을 하는 게 아닌, 어, 여윳돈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해야 되며, 한 종목에 몰빵을 하기보다는 바로 분산 투자, 어, 분할 투자를 함으로써 오히려 보-, 어, 복리효과를, 어, 좀 더 극대화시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전반적인 투자에 대한 심리 개선도, 어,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아, 이에 따라 바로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기조의 완화로 인한 바로 신흥국 통화가, 아, 강세를 보이며, 아, 결국에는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아시아 시장에 투자가 몰리면서, 아, 국내에서 시가총액 비중이, 아, 높은 삼성전자로 매수세가 점점점 더 몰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이번 영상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감사합니다.